시편 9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뭇랍벤에 맞춘 노래. 시편 9편과 시편은 원래 하나로 연결되는 시로 히브리어 자음의 문자 순서로 각 행이 시작된다. 뭇랍벤은 아들의 죽음이라는 뜻인데 어떤 악기나 멜로디였을 것으로 추정된다. 이 시는 악한 자를 심판하시고 믿는 자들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주제로 한다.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1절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2절 저자는 하나님께 찬송하며 영광을 돌리는 것으로 시를 시작한다. 아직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었거나 완전하게 좋은 상황이 온 것은 아니다. 하지만 그 일들을 이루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가장 먼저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린다. 내 원수들이 물러갈 때에 주 앞에서 넘어져 망함이니이다. 3절 주께서 나의 의와 송사를 변호하셨으며 보좌에 앉으사 의롭게 심판하셨나이다. 4절 심판의 날에 하나님께서는 대적자들을 물리치시고 나의 편에 서서 재판하신다. 그리고 대적자들과 악한 자들을 멸망의 길로 인도하실 것이다. 이방 나라들을 책망하시고 악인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우셨나이다. 5절 원수가 끊어져 영원히 멸망하였사오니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기억할 수 없나이다. 6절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가장 높은 보좌에 앉아 세상을 다스리시고 공의로운 세상을 심판하시는 분이시다. 또한 모든 믿는 자들의 요새가 되어 그들을 보호하시며 그를 찾는 자들의 구원이 되시는 분이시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심이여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도다. 7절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심이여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시리로다. 8절 여호와는 압제를 당하는 자의 요새이시오 환난 때의 요새이시로다. 9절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10절 그렇기 때문에 모든 성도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는 자가 되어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자를 기억하시는 분이시다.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 11절 피 흘림을 신문하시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심이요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 12절 저자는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지만 오늘의 삶의 문제들이 너무 가까이에 있다는 것을 고백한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지금 은혜를 베푸시고 심판의 일들을 시작해 달라는 호소를 하게 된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13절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14절 그러한 하나님의 손길이 있을 때 대적자들과 악한 자들은 모두 그 죄에 대한 보응을 받게 될 것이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짐이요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15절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미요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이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16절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 17절 저자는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그를 찾는 자들을 기억하시고 악한 자들을 심판하실 것이라는 고백으로 전편을 마무리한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18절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19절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는 인생일 뿐인 줄 알게 하소서. 20절 다윗은 긴 고난의 시간을 통해 마치 끝이 없는 터널을 가는 것과 같은 경험을 하게 된다. 끝날 듯 끝나지 않는 그 시간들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승리의 길로 인도하실 것을 기대하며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고 또한 당장 직면한 문제 앞에서 간절한 기도로 호소하기도 한다. 우리에게도 그러한 삶의 시간이 찾아올 때가 있다. 어쩌면 지금이 우리 기독교의 그러한 시간일 수도 있다. 이러한 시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주를 신뢰하며 주를 찬양하는 것과 우리의 삶의 자리에 직면한 문제들에 대하여 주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일 것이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이 어려운 시대 속에서 오늘 우리가 드리는 간절한 기도를 통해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길 소망한다. 오늘의 기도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주를 더욱 신뢰하게 하시고 먼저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어려움과 고난의 상황들이 끝이 없어 보일지라도 그 안에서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일들을 이루실 것을 소망하며 오늘을 신실함으로 살아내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이 땅의 모든 이들을 향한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우리의 구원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